포커 테이블에서 상대를 완전히 압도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승률을 그냥 확 올려줄 데이터에 기반한 아주 강력한 bluffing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포커 치다 보면 아, 이럴 땐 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싶은 순간 있잖아요. 특히 많은 분들이 돈을 잃기 쉬운 아주 흔하면서도 까다로운 상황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그걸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건 바로 bet check bet line이라고 불리는 특정 플레이 패턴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이게 뭐냐면요. 내가 먼저 flop에서 bet을 하고 턴에서는 한번 쉬어가고, 즉 체크를 했는데 마지막 리버 카드에서 상대방이 bet을 하는 바로 이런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진짜 많은 중급 플레이어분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 고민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득일까요? 뭐 감으로 때려 맞히는 게 아니고요. 저희는 실제 데이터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롭죠? 여기서 말하는 레크리에이션 플레이어는 뭐랄까, 그냥 재미로 포커를 즐기는 일반적인 유저들을 말하는 건데요. 이분들이 bet 사이즈에 따라서 얼마나 자주 폴드하는지를 보여주는 데이터예요. 근데 보시면 bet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폴드하는 비율이 그냥 확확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서 프로처럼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가끔 내 손에 든 카드가 상대방이 폴드할 만한 카드를 들고 있을 가능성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변수까지 고려해서 데이터를 살짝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안전하게 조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 상황별 폴드 확률에서 삼 퍼센트씩을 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전략의 기반이 될 훨씬 더 신뢰도 높은 숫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조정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가장 수익성 있는 플레이, 즉 포커 용어로 기대값, 이브이가 가장 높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보세요. 포트보다 훨씬 더 크게, 즉 overbet을 하는 게 수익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걸 보여주죠. 특히 포트의 두 배를 베팅하는 게 가장 최적의 선택이라는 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전략이 무슨 특정 게임에서만 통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온라인 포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오십 엔엘이나 오백 엔엘 같은 판에서도 수수료 구조와 상관없이 거의 항상 옳다는 거죠. 이 모든 데이터를 통해 우리가 게임 중에 복잡하게 계산기 두드릴 필요 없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간단한 황금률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십육 퍼센트. 꼭 기억해 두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만약에 내가 들고 있는 패가 showdown까지 갔을 때 이길 확률이 이십육 퍼센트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가만히 체크하고 넘어가는 것보다 과감하게 bluffing을 하는 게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번다는 뜻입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그럼 이 규칙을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아주 흔하게 우리가 받는 패를 예로 들어보죠. 예를 들어 우리가 에이스 하이, 그러니까 아무 페어도 맞추지 못하고 그냥 에이스 한 장만 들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패들의 승률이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거든요. 딱 이십육 퍼센트 기준보다 낮죠. 그런데 상대는 큰 bet에 필요 이상으로 많이 폴드하니까 결론은 뭐다? 그냥 체크해서 운 좋게 이기길 바라는 것보다 과감하게 bluffing으로 돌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레크리에이션 플레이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자주 폴드합니다. 그러니까 내 에이스 하이가 혹시 이길지도 모른다는 그 작은 가능성에 기대는 것보다 데이터가 이게 돈이 된다고 말해줄 때는 과감하게 bluffing으로 전환하는 걸 절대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오늘 본 것처럼 이렇게 데이터에 기반해서 접근하면 여러분의 게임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지금껏 너무 소극적으로 플레이해서 놓치고 있는 수익성 높은 bluffing 기회들이 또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